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모임을 귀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모임 가운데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열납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의 각자 각 분야에서 맡은 바 일을 함에 있어서 오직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경제청과 또 송도, 영종, 청라 지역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 저희가 이 경제 자유구역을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각자 맡은 바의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일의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로 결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최영수 목사님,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심령과 골수에 뿌리 깊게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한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한두 사람이 모인 곳에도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에 주께서 함께 하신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자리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가 충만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로 어지럽고 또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백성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모든 위정자들과 또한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이 나라가 올바른 방향을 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올바로 실현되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07페이지고요. 주보에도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는
와서 진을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곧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이것이 무엇이냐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먹어 하신 양식이라.
아멘.
이스라엘이 지금 광야에 나와 있어요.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나와가지고 보니까 물도 부족하죠. 거기에 땡볕은 얼마나 내리 쪼이는지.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 볼 때 꼭 죽을 것 같아요. 거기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이제. 그때에요, 리더와 군중들의 모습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군중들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우리는 만일에 그 상황이 된다면 나는 어떻게 하는가? 그런 상황, 정말 꼭 죽을 것 같은 이 상황이 그렇게 되었을 때에 나는 주로 어떻게 하는 습성이 있고 어떻게 하는 어떤 그런 성품인가? 나는 어떻게 하는가 하는 거예요. 군중들은 그렇게 되니까 아, 이제 꼭 죽겠다 싶으니까 원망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절망합니다. 끝이다. 절망이다. 그리고 돌을 집어들죠. 분노를 막 폭발시킵니다. 그런데 리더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똑같은 상황인데 절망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6절 말씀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너희를 여기까지 이끌고 오셨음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외칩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기는 절망의 끝이 아니라 죽음이 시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상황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그대로 접목시켜 볼 수 있어요. 아니 조금 어려운 거 말고, 아니 조금 뭐 고민되는 거 말고, 정말 이제는 끝났다 는 생각이 들 때 나는 그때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일 것인가? 절망하고 원망하고 막 폭발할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때 가만히 한번 나를 돌아보십시오. 여기에서 리더와 군중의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쓰디쓴 환경, 형편이 주어졌다면 여러분, 우리 이스라엘 군중 같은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세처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군중들의 원망과 분노에 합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막 원망하고 막 분노하는 거기에 하나님도 동조해가지고 같이 막 합세하고 분노하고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군중들처럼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자들과 함께 일하기를 거절하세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사람들 일 안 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서도 뭐 하나님, 하나님 이름을 걸고 하는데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아요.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는 거죠, 사실은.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큰일 하시기를 싫어하세요. 정말 하나님 싫어하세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큰일 하는 거 싫어하세요. 그러나 리더 모세 같은 자들과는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요. 홍해도 가르시고 사막에서도 만나와 메추라기가 쏟아지도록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오늘 모세뿐 아니라 요셉, 우리가 창세기 41장에 보면 요셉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이 요셉도 쓴 인생을 최고의 인생으로 바꾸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는 부잣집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귀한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 다른 아들들 대체적으로 무슨 옷 입고 살았다고 성경이 말하고요? 무명천 옷을 입고 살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요셉은 아버지에게 사랑을 혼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버지가 채색한 옷을 입혔다. 칼라 알록달록한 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른 자식들은 흑백 옷 입히고 그 자식에게는 칼라 옷을 알록달록하게 색감을 넣어서 입혔다는 거예요. 비단 옷 입고 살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런 그에게 어느 날 재앙이 확 덮치잖아요. 재앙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광야에 먼 들판을 나갔을 때에 자신을 죽여버리려고 하는 형들의 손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기는 했지만 먼 나라 애굽의 총리로 이제 종으로 팔려가게 된 것입니다. 종으로. 설상가상의 일이 계속되죠. 팔려간 집에서는 그 여주인이 눈짓을 살살하다가 바람을 좀 피우자고 같이 피우자고 했지만 함께 하지 않습니다. 그 죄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죠. 끝나는 거예요. 자, 그쯤 되면 그 끝났다, 이제 끝났다 하는 생각이 들 때 정도 되면 나 같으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여기에서 인생이 하나님께서 함께할 자인지 아닌지가 구별된다는 거예요.
결정적일 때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거기는 인생이 끝나는 곳이에요. 더 이상 무슨 희망이 거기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끝인 줄 알았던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사람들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인생의 기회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떻게 해요? 왕 앞에 서기까지 합니다. 왕 앞에. 아니, 최순실을 통해서 쓴 게 아니라 죄수였어요. 죄수. 죄수가 어떻게 왕 앞에 섭니까? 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왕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대제국의 국무총리가 되어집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그의 특징이 있어요. 뭡니까? 이게 끝이다 싶을 때, 아이고 내 팔자야 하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경 어디를 봐도요 그런 모습 없습니다. 툭하면 시험 들었다고 그러고, 툭하면 포기하고, 툭하면 절망하고, 툭하면 원망하고, 그거에 군중들이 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하고 일 안 하신 사람, 안 하실 사람들이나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자들은 달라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인생에서 쓰리쓴 시간이 찾아오면 나는 실패했다고 자포자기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쓰리쓴 시간이 찾아오는 게 오는 거예요. 옵니다. 그럴 때에요, 자기 스스로를 포기하고 절망하죠. 제가 자주 쓰는 말로 어떤 사람은요, 한강 다리가 아래 기웃기웃거려요. 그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쓰리쓴 시간이 주어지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 사람에 대해서 누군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어떤 표현을 썼냐면요, 어리석은 사람은 레몬이 주어지면은 내팽개쳐버리면서 나는 패배했어. 이것도 운명이지. 이제 끝났어. 그리고 자포자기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자기 연민에 빠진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손에 사과가 주어졌는데, 나는 다른 사람은 수박 주어주고 바나나 주어졌는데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내 손에도 그렇게 맛있는 게 주어지길 기대했는데 이게 무슨 쓴 레몬이 주어졌어요. 여러분, 레몬 통째로 잡숴보신 분 계세요?
안 잡잡해서 말을 하지 마. 그게 먹을 수 있나요, 그게? 못 모르고 한번 한 입 뱉다가 그냥 어떻게 되겠어요? 막 에테테테테테. 그리고 그냥 확 쳐던져버리면서 세상에 난 내 인생은 이게 뭐냐고, 참 복도 없다고, 나는 내 인생이 참 내 팔자가 그런가 보다고 이걸 집어던지고 되는 대로 살자 이래가지고 자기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사람들. 그리고 자기 연민에 빠져요. 아휴, 남자 같으면 뭐라 그래요? 나란 놈은 참 재수도 없는 놈이야. 나는 하는 것마다 안 되는 놈이야. 나는. 여자 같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그렇게 자기 연민에 빠져요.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동일하게 인생에서 레몬이 주어지면은, 그래 쓴 레몬이 주어지면 이 불행으로부터 어떤 교훈을 내가 받을까? 어떻게 이 쓰리쓴 상태를 좋은 쪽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레몬을 가지고 주스로 만들어 버릴까? 여러분 레몬 주스 드셔보셨어요? 레모네이드라고? 그냥 주지 않잖아요. 그냥. 그건 돈 줘야 꼭 돈을 값을 치러야 사 먹은 만큼 맛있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이 쓰리쓴 레몬 그냥 한 입 배불었더니 내 이 팔자야 그러는데 이걸 가지고 레모네이드와 같은 주스를 만들어 버릴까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구상을 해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에게는 가장 놀랄만한 특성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어내는 특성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어내는. 오늘 말하자면 광야에 나왔을지라도 모세와 같은 경우에 만나를 끌어내리는 놀라운 힘이 있다는 거예요. 요셉 같은 경우는요, 감옥에 갇혔을지라도 국무총리가 되어져 버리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인생을 플러스로 전환시킬 줄 아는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벤 포드슨이라고 하는 남자가 있었어요. 정원 콩밭에 말뚝을 치려고 나무를 베어오다가 갑자기 차의 핸들이 말을 듣지 않아서 대굴대굴 굴러서 제방 아래로 차가 떨어져 버렸어요.
척추를 다쳤습니다. 두 다리를 쓸 수 없게 됐어요. 24살 나이에 일생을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서 보내야 할 운명이 됐습니다. 무슨 살고 싶은 생각이 있겠어요? 처음에는 반항을 했습니다. 왜 하필이면 나야? 왜 하필이면 나야? 운명을 저주했습니다. 그러나 날이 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은 나를 괴롭힐 뿐이라고 하는 생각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건 아무 의미도 없잖아, 이거. 나만 괴롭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방 틀어 잠궜던 방문 안에서 내가 빨리 빠져나가야 되겠다. 1차는 방을 빠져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세상으로 깜깜하게 잠그고 있던 방문을 열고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어디를 가도 장애를 입은 자신에게 사람들이 막 배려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장애를 입은 사람들을 배려를 막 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도 많은 배려를 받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휴, 나도 누군가를 좀 배려해 줄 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을 바꾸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그는 두 다리를 잃은 그 쇼크에서 점점 회복됩니다. 그러더니 이 사람이 문학의 취미를 가지더니요, 14년 동안에 책을 1400권을 읽었어요. 놀래지도 않아. 1400권 읽었다는데. 남의 일이니까. 책을 정확하게 100권만 읽어도요, 사람이요, 확 달라져요. 1400권을 깊게 읽었다면 이게 불교 용어로 말하면 득도를 한 거예요. 인생이 달라져 버렸어요. 만일에 이 사람이 휠체어에 앉아서 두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면 결코 그렇게 인생을 통찰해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이 사람이 후에요, 음악에도 관심을 갖고 정치에도 관심을 갖더니 결국은 어떻게 되냐, 정치에 관심을 가지니까 사람들이 이 대번에 알아보는 거예요. 대번에 알아보죠. 그러더니 이 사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고 사람들도 그를 알아보더니 결국은 조지아주의 국무장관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쓰고 신 레몬 같은 인생을 기가 막힌 레몬 주스로 바꾼 사람이었습니다. 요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억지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만난 사람을 통해서도 새로운 인생으로 만들어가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은 다르죠. 원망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솔직하게 내가 감옥에 들어가 있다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요셉 같은 생각을 하면 그렇게 되자는 얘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지 않겠어요? 무슨 생각하겠어요? 원수 갚을 생각 안 하겠어요? 밤에도 그놈들 얼굴을 떠올리고 밥을 먹으면서 그놈들 얼굴을 떠올리고 내가 반드시 목숨 떨어지기 전에는 가서 심장에 그냥 칼을 꼽아야 되겠다. 그 생각하고 살아남지 않겠어요? 대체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쓰디 쓴 인생이 주어졌을 때 그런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스스로 감옥을 만들고, 감옥 스스로 만들고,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감옥을 만들고 거기 들어가 가지고 혼자 감옥문을 걸어 잠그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한다는 거는. 우리는 꼭 감옥에 갇혀야만 그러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를 만나거나 어떤 어려움을 만나거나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게 참 이상해요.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 수도 있는 게 사람이고, 동시에 아무도 만들지도 않은 감옥을 자기 혼자 스스로 만들고 감옥 안에 들어가서 문을 때려 잠그고 혼자 감옥살이를 할 수 있는 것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고 말을 해요? 왜 그래요? 실패했다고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즐거운 거리가 인생이 즐겁지가 않다고 생각하면 감옥을 만들고 들어가요. 어떤 사람들은 뭐 도대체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옥을 만들고 들어가요. 참 희한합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행복이라는 얘기는, 행복은 쾌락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냐면 성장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성장할 때. 진정한 성공은 흔들 의자에 누워서 레몬 주스를 마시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레몬이 주어졌을지라도 그걸 가지고 레몬 주스로 만드는 데 진정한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껍질을 까면서 행복합니다. 이런 것을 넣고 숙성을 기다리는 동안 행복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것을 완성할 때는 단순한 성취감을 넘어서 자신이 의미 있는 것으로 바꾸었다는 행복이 밀려오는 거예요. 주스 한 잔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것으로 내가 바꾸었다고 하는 것에 내가 진정한 행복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성장할 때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행복을 느끼고. 요셉은 인생에 쓰디쓴 레몬이 주어졌지만 결국 레몬 주스를 만드는 내 사람이에요. 애굽의 종으로 팔려와서는 드디어 창세기 41장 41절 보니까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그랬어요. 오늘 요셉이 가진 행복이 그런 것입니다. 올 때는 노예로 종으로 왔습니다. 슬픔이 분노가 되고 분노는 우울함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숨을 쉬어야 될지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거기에 자신은 정직하게 살려고 했는데 억울하게 누명까지 썼습니다. 인생 최악의 상태가 됐습니다. 감옥입니다. 아니 감옥이라니요 세상에. 그러나 그는 잠시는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결국 스스로 만든 감옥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한탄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 인생을 이래서 망했고 저래서 슬프다고 부정을 쏟아내지 않았어요. 감옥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난 이렇게 망한 사람이라고 막 원망하고 내가 원수를 꼭 갚을 거라고 만일에 그렇게 투덜거렸으면 그 사람이 후에 왕 앞에 섰을 때에 요셉 요자라도 꺼냈겠어요.
그렇게 원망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인생에서 쓰디쓴 쑥 같은 인생이 주어졌을 때 그것 가지고 사네 못 사네 하지 않고 한약을 만들어 팔아버리는 사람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얻어지는 결과는 진정한 행복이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광야 같은 인생에서 무엇인가 내가 정말 불만족스러울 때도 있고 때로는 쓰디쓴 결과가 주어질 수도 있고 도저히 살 맛이 안 나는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원망과 절망으로 인생을 끌고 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으로 끌고 나가셔서 정말 인생의 위대한 오히려 기회로 삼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귀한 말씀으로 축복하시오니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으로 바꿔가게 도와주옵소서. 쓰디쓴 인생이라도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인생으로 하나님이 바꿀 생각을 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 인생들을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드려진 예물들을 주님 기쁘게 열납하여 주옵시고 그 손길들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만나를 쓸어 담아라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를 최영수 목사님께서 설교하셨습니다. 광고 잠깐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서 매주 월요일 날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회가 있고, 그리고 우리 청장님, 경제자유구역 청으로 보면 리더이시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잘 개발과 운영이 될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시고요. 오늘 이제 목사님, 그 최영수 목사님 이제 말씀 증거하셨는데, 이현아 선교사님께서 함께하는, 이현아 선교님께서 교회 사역을 하는 곳에 영적 부흥이 잘 되게 기도해 주시고, 저희 경제청 신우회도 잘 부흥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일, 지난주에는 한 주 쉬었습니다. 그 출장 관계로 못하게 되는데, 내일 2층 커피숍에서 성경 공부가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 참석 좀 해주시고요. 포레스트 카운티 지역주택조합 건설이 순조롭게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국가적 위기 상황 앞에서 늘 깨어있는 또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광고를 드립니다. 조금 혼란스럽고 좀 어렵고 한데 정말 기도가 많이 좀 필요할 때라고 제가 판단됩니다. 그리고 오늘 신용태 위원분도 참석하시는데 김남기 집사님 광고가 좀 빠졌어요. 그래서 몸이 이제 완전히 건강이 회복되었나 하는 궁금함이 좀 생깁니다. 지난주, 지지난주까지는 제가 있었던 거 기억하는데 지난주부터 빠졌는지 하여튼 그 담당 수술을 하셨는데 10월 초 순경에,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릴지 건강이 완전히 회복돼가지고 그런 내용이 광고에서 좀 빠졌으면 좋겠다 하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마침 광고 빠져가지고 제가 마음이 좀 기분이 좀 편안합니다. 다 함께 중보기도 드리고 제가 마친 기도 잠깐 올리고 주기도문으로서 신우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